안녕하십니까, 쏘스넷로또입니다. 889회차 나도로또 예상가 영상입니다. 우리 구독자분들이 자유롭게 예상을 해보는 그런 영상이고요. 뭐 조합수를 올리셔도 좋고 또 아니면 뭐 좋은 정보 있으면은 우리 구독자분들과 함께 이렇게 공유해 보셔도 좋고요. 또 아니면 뭐 이렇게 자동이든 수동이든 구매하신 그 조합수 있잖아요. 그런 번호를 한번 이렇게 올리셔서 우리 구독자분들과 함께 또 이렇게 공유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또 당첨 4등 이상 당첨되신 분이 있으면은 이건 이제 카톡으로 이렇게 사진을 보내주시면 함께 축하도 해드리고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직전에 잠시 한번 그 출연 번호만 살펴보겠습니다. 3번, 7번, 12번, 31번, 34번, 38번, 그리고 보너스가 32번이 출연했었습니다. 3, 7, 12, 31, 34, 38, 30번대가 아주 강하게 흘러서 그 보너스까지 4개가 출연했었죠. 자, 우선 이 출연 번호, 이 우리 구독자분들이 예상을 하셔서 또 4등 이상 당첨되신 분들 한번 살펴보고 축하 함께 해드리겠습니다. 먼저 김태규님입니다. 4등이 한 개 이렇게 당첨되셨네요. 여기 보면 7번, 12번, 31번, 34번 해서 4등이 하나 당첨되셨습니다. 여기는 뭐 5등이 줄줄이 이렇게 당첨되셨네요. 뭐 5개 그대로 5등이 다 되셨네. 여기는 만약에 여기는 그 1등 하면 되면은 정말 야, 이거는 뭐 하여튼 이제 5등이 나란히 해서 3개 당첨되셨고요. 여기는 이제 별도로 조금 바꿔서 줄줄이 하셨는데 여기 이제 7번, 12번, 31번, 34번에서 4등 하나 당첨되셨습니다. 김태규님은 뭐 이렇게 자주 당첨되시는 것 같아요. 네, 축포 쏘아드리겠습니다. 자, 다음엔 김준성님입니다. 김준성님도 자주 당첨되시는 분입니다. 뭐 지난번에 3등도 한번 당첨되시고 그렇게 하셨는데, 이건 너무 깔끔하게 여러 개를 보내주셔가지고 제가 도저히 찾다가 못 찾았습니다. 죄송합니다. 앞으로는 이렇게 여러 개 보내지 마시고요. 그 4등 이상이라 그러셨으니까 4등 그거 한 장을 이렇게 조금 그 한 장 정도는 제가 이제 열심히 찾을 수 있는데, 너무 많아서 어디에서 도저히 찾지를 못하겠더라고요. 일단 김중성님 그래도 4등 하나 이렇게 당첨되셨다고 카톡으로 보내주셨으니까요. 5등은 아마 이렇게 되신 것 같아요. 축하해드리겠습니다. 축포 쏴드립니다. 축하합니다. 김중성님.
네, 다음에 또 보겠습니다. 이번엔 박성건님입니다. 4등이 무려 4개나 당첨되셨네요. 대단하십니다. 아, 여러 개 당첨되셨어요. 여기 보면은 잘하면 2등도 당첨되실 수 있었네요. 보니까 7, 12, 여기 보너스 32번이 있습니다. 여기도 밑에도 있고. 야, 그리고 34, 38. 야, 이거는 정말로. 야, 요거 지금 31번이었거든요. 요거 13번을 이렇게 헷가닥 뒤집으면은 그래도 31번 안 되나? 이야, 요 밑에도 보면은 7번, 12번, 40, 34번, 38번. 요거 이제 32번 보너스 똑같이 있고요. 여기도 이제 31번이 없는 거죠. 이야, 아깝습니다. 박성건님 4등만 4개에다가 5등도 여러 개 다수 당첨되셨고요. 이야, 여기 진짜 32번이 있었는데 요거 13번 요것만 31번을 했으면은, 이야, 박성건님 대단하십니다. 이야, 남다르십니다. 일단, 이야, 정말 여기 아깝네요. 보니까 2등만 2개 될 뻔했어요. 이야, 정말 축하드립니다. 축포 한 3번 쏘드리겠습니다. 3번. 예, 이렇게 축포 쏴드립니다. 와, 대단하십니다. 축하드립니다. 우리 구독자분들 4등 이상 당첨되시면은 요 카톡 아이디입니다. SSOSNET 이렇게 보내주시면 우리 구독자분들과 함께 또 이렇게 축하도 해드리고 또 우리 구독자분들도 그거 보면서 좋은 에너지도 받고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직전에 그 우리 구독자분들 예상한 거, 댓글로 예상한 거, 그리고 공유한 거, 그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댓글로 예상하신 분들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여기 보면 박성건님 7번 있고요, 12번 있고 34번 바로 그냥 5등 당첨되셨습니다. 아, 대단하십니다. 댓글로. 요 7번 있고요. 요 이제 34번 있네요. 야, 바로 5등이 당첨되셨습니다. 31번도 있고, 아, 대단하십니다. 박흥열님은 보면은 여기에 12번 있습니다. 12번 있고 34번 있네요. 6등. 12번, 34번. 야, 대단하십니다. 언제나 영화처럼 님도 보면은 31, 32, 연번호, 예, 그렇게 있었는데, 이제 32번은 보너스입니다. 여기 보면 38번도 있네요. 밑에. 나는 복 있는 사람님은 38번 있습니다. 38번. 요 7번 있네요. 7번. 7번, 38번 있습니다. 요 보너스죠. 32번은. 여기는, 요 34, 38. 아, 이제 보너스가, 야, 여기 밑으로 내려와서 5등인데, 살짝 살짝 그렇게 비켜갔네요. 자, 37번 있고요. 32번 보너스 있습니다. 34번 여 밑에 있었네요. 30분들 많이 보긴 많이 보셨습니다. 버블맨님도. 세계 중에 김선미님도 12번 딱 있네요. 12번 딱 있습니다.
자, 살펴보겠습니다. 그리고 쭉 살펴봅니다. 예, 여기도 38번 하나 있네요. 38번 있고요. 저성사자님도 7번 있고요. 32 보너스죠. 7번, 12번. 아, 7번, 12번까지 잘 나갔습니다. 그냥, 이야. 그런데 여기 이제 보너스가 있고, 7번, 12번, 7, 그러네요. 6등입니다. 6등. 아, 그거 아쉽습니다. 32가 보너스가 쫙 나와서, 자, 7번 있고요. 38번 있네요. 7번, 38번. 여기 보너스 32번, 7번, 그렇습니다. 자, 쭉 또 밑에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 7번 있고요. 31번 있습니다. 7번, 31번 있습니다. 해피님. 31번 있고요. 34번 있습니다. 34번 있습니다. 40번대를 많이 보셨네. 김철웅님은. 이번에 40번대가 조금, 그랬는데, 자, 없고요. AC님, 30, 없네요. 그리고 7번 있습니다. 김상훈님 7번, 34번 있습니다. 7번, 34번, 7번, 34번 있습니다. 여기도 보면 그냥 이건 32, 이 보너스 있네요. 해피님 34번 있습니다. 그리고 34번 있고요. 이진감님 7번 있고요. 32번 보너스 34번 이렇게 있습니다. 예, 댓글을 이렇게 예상을 많은 분이 해주시진 않았는데요. 그래도 5등 이렇게 당첨되신 분도 있고 나름대로 그 근처까지 가신 분도 많습니다. 자, 이렇게 한번 살펴봤고요. 889회차죠. 나도로또 예상가 이번에도 좀 많이, 오늘 조금 제가 늦었습니다. 앞으로 그 월요일이나 화요일 아니면 월요일 이전에 그 나도로또 예상가하고 1등 키찾기 그거 올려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이틀 동안 어디에 갔다 오느라 오늘 조금 늦었습니다. 자, 889회차 우리 구독자분들 많이 예상해 주시고요. 또 당첨되시는 분들도 좀 많았으면 하는 그런 생각입니다. 889회차 예상 많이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